또또사랑, 웅진 릴리에뜨에서 새롭게 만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소개합니다. 웅진그룹은 지난 삼십육 년 동안 한국적 가치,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자연의 소중함을 생각하는 철학으로 기업을 운영하고 제품을 만들어왔습니다. 웅진 릴리에뜨의 건강기능식품 자연모아는 자연에서 나와 자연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귀한 선물인 하늘, 산, 땅, 바다, 대자연의 기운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필수 영양소만을 모아 건강한 한국인의 삶을 꿈꾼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연의 필수 영양소만 모두 모아 정성을 두 손 모아 더 모아 자연모아입니다. 한국인의 장 건강을 위한 신바이오틱스 제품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소개합니다. 우리의 건강 원칙은 매우 쉽습니다. 바로 잘 먹고 잘 내보내기입니다. 먹은 만큼 배설해서 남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흐름 중 만약 먹은 만큼 나오지 않고 장에 쌓이게 되면 신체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배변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백해무익이 되겠죠? 배변이 어려워지는 주요한 원인으로는 스트레스, 식습관, 식이섬유 부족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부터 장 건강은 신체의 건강으로 여기고 임금님의 대변을 매화라고 하여 건강을 파악하던 문화가 있었을 만큼 중요하게 생각했었습니다. 장 건강의 지표가 되는 건 바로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 장 속에 사는 균입니다. 이 균들을 크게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두 균은 서로 줄다리기를 합니다. 유익균이 증가하면 유해균이 줄어들고 유해균이 증가하면 유익균이 줄어듭니다. 배변 활동이 좋지 않으면 유해균이 번식을 하는데요. 이로 인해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이 좋아하는 유익균 프로바이오틱스는 인체에 유효한 기능을 갖고 사는 살아있는 미생물입니다. 이러한 유익균이 장까지 잘 도착해서 기능을 발휘하면 좋은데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기에 유산균이 몸속에서 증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먹이를 먹는 게 좋습니다. 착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는 비료 역할을 하고 소화와 흡수를 돕고 인체 내 유해균을 줄어들게 하는 프리바이오틱스로 주요 원료는 프락토 올리고당입니다.
한국인의 장 건강을 위한 신바이오틱스 제품, 자연모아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소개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합쳐 신바이오틱스라고 부르는데요. 백억 마리 생유산균인 유익균에 유익균 먹이까지 둘을 함께 섭취하면 장 속 유익균 증식 및 정착에 효과를 주어서 장내 환경 개선과 신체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좋은 점은 주원료로 백사십 년 전통의 유산균 덴마크 크리스찬 한센으로 사용했습니다. 국내 최다 백억 마리 이상이며 국내 최다 십구 종의 유산균을 함유했습니다. 세 번째 특장점은 부담은 줄이고 맛은 늘렸습니다. 캡슐 형태의 프로바이오틱스는 하루에 한 번 두 알을 섭취해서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사과맛 맛있는 한 컵으로 드시면 장에 대한 고민이 싹 없어질 것입니다. 한국인의 장 건강을 위한 신바이오틱스, 소비자가 십이만 사천 원, 회원가 구만 삼천오백 원, 오만 팔천칠백 피비입니다. 장까지 똑똑하게 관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